2023년 3월 1일 수요일 새벽 잠언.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매일 주여 주여 한다고 해서 누구나 예수님의 영을 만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냥은 못 만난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때가 되어야 하고 예수님이 택하여 가르쳐 주셔야 된다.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으려면 말씀과 기도가 절대적이다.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고 같이 사는데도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과 기도가 절대적이다. 시대에 맞는 말씀을 들어야 되고 시대에 맞는 기도를 해야 된다. 시대에 맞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수많은 능력과 기적과 표적이 일어난다. 우리가 듣고 배운 말씀은 예수님이 영으로 다시 와서 모두에게 전해주신 시대의 말씀이다. 이 시대 말씀의 뿌리를 깊게 내리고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 이 시대 말씀에 의해 살아야 삼위와 예수님의 신부가 된다. 어떤 일을 하든지 삼위와 예수님을 믿고 가는 신앙을 절대시해야 된다. 삼위와 예수님을 절대 믿고 섬기고 사랑하고 살면 시대 신부가 되어 땅에서도 천국에서도 삼위와 예수님과 영원히 사랑하며 살게 된다. 아멘.